수상건. 됐어요? <clears throat> 자, 여기는 내가 재복이 있는지 한번 알고 싶어가지고 점을 친 건데, 세요에 이렇게 자손이 지세했기 때문에, 형제가 지세했기 때문에 이 사람은 재복이 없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세요 형제는 그 몸을 움직여 가지고 먹고 사는 그런 직업이 좀 괜찮아요. 그리고 그 선생님들, 우리가 노가다라 그러죠, 일명 막노동, 그죠? 그 막노동 하는 사람들한테 가서 물어보면은 그 사람들은 책 보는 걸 진짜 싫어해요. 이게 책 보는 걸 진짜 싫어하고, 또 하나가 이렇게 선생님들처럼 이렇게 앉아서 이렇게 있는 직업 자체를 못 견뎌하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그러니까 그 사람들이 그런 거 할 수밖에 없는 거라. 그래, 이런 사람들은, 형제가 지사한 사람들은 그냥 자유로운 영혼이에요. 세요 형제들이. 그리고 상효에 이렇게 손변관이 됐기 때문에 손변제, 이거는 돈은 있어요. 돈은 있는데 자기가 열심히 벌어야 되는 거고, 또 하나 선생님, 여기에서 이를테면 재가 너무 왕성하다. 이 손이 이렇게 또 힘이 되게 좋잖아. 그러니까 이 사람은 자기가 가지고 있는 재주를 가지고 먹고 살아야지 되는 거지, 사업을 할 수 있는 사람은 못 된다는 얘기야.
성묘가 손변제가 아니고 손변형으로 바뀌었어요.
예? 손변형이에요?
예, 유금의 형.
예, 예, 예. 유금 형제.
감수무인 인진호 신술자.
예.
이건 잘못 쓴 거예요.
여기 자체가 책이 잘못되어 있는 거예요?
네, 예.
책 자체가 틀렸어요, 선생님.
예. 묘목인데.
유금이에요?
네, 묘목.
묘목이 맞아요?
네, 묘목.
아닌데? 저기 풍목이니까 축해요.
손목신 축해,
아니, 아니네, 미묘구나.
해음, 나 갑자기 왜 헷갈리고 그래요. <laughs> 이게 손목, 미사묘잖아.
미사묘.
맞아요.
예, 맞아요.
묘목.
묘가 맞아요.
손변재가 됐기 때문에 이거는 자기가 재주로서 먹고 살 수 있는 그런 사람이다 이렇게 보고, 이 사람은 또 앞으로 모처에서 나의 평생 재복은 어떤가? 사람이 재수가 없으면 그런 사람이 재수가 없는 거라. 이 여기 앞에서 모처에서 나의 평생 재복은 어떤가 이렇게 점친 사람이 그 묘월 갑자일날 점을 쳤는데, 이 사람이 재수가 없는 것이 아니라 이 사람이 뭐 했냐면 현대백화점에서 그 안경점을 했어요. 7층인가 8층에서 안경점을 했는데 그 안경점을 계속 하다가 그 데리고 있는 기사 있잖아요. 걔한테 확 넘겨버렸어. 그래 그 아버지 퇴직금 뭐 다 해가지고 얘 기사는 그걸 딱 받은 거야. 받았는데 한 11월 달에 받았어요. 근데 1, 2월 달에 현대백화점에서 너랑 계약 안 해.
응.
딱 한 거야. 그러니까 얘는 졸지에 그냥
그지 되네.
거지 됐지.
근데 그거 알고 넘긴 거예요.
뭐 그거는 그럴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고 그래요.
야,
그럼 그거를 그때 되면 재계약이 된다 안 된다가 뭐 결정이 안 되나요? 미리 알 수는 없나요?
그렇지. 그걸 알고 계약을 했었어야 되는데.
그게 엄청 돈이 많이 들어갔을 텐데.
그게 아니라 이제 내가 우리 선생님하고 이렇게 얘기하는 같이 일을 했는데 저 선생님은 순진하단 말이야. 나는 이제 돌아가는 판을 읽고, 그러니까 이제 내가 보기엔 좀 뭔가 좀 이상한 느낌이 있겠지. 그러니까 너 할래? 그러니까 그냥 낚싯밥을 팍 물은 거지.
그러니까 같은 데서 일을 했어도 그 상황 못 해준다는 얘기네.
그렇지. 그런 사람들 많아요. 조심해야 돼, 선생님. 세상이 얼마나 무서운데. 그죠?
자, 이거는 이런 점사를 얻었는데 세유의 형제가 진신됐어요. 이 원래 산택손캐는 자수하고 이게 합의돼요, 합의. 그래가지고 돈을 벌 수 있는 그런 점사인데도 불구하고 형제가 이렇게 진신되니까 이 친구가 그 안경점을 팔아먹고 주식을 한 거야. 근데 그 주식 그때 안경점 파는 게 8천만 원인가 이렇게 받았대요. 1억 3천인가 뭐 이렇게 받았어. 근데 그게 순식간에 하루아침에 다 날아갔잖아.
아휴. 그러니까 이 사람도 망하고 가게 인수받은 사람도
그 사람도 망했네.
그렇죠.
망하고
그래 축월에 그 사업장을 벌렸고 기축년에 주식을 손에 잘못되어서 그 <clears throat> 사업장 판 금액까지 다 날려버리고 말았어요.
남도 못 살게 하고.
네. 내가 그거 하지 말라 그랬거든. 근데 뭐 말 안 듣고 쩍하니 하니까 뭐 그냥 순식간에 다 날아간 거죠.
운이 안 좋으려고 하면 그렇게 되는구나.
그럼. 근데 내가 서울에 왔더니만 서울역 어디 근처에서 안경점에서 근무하더라고. 그 친구.
아, 그 사람.
사장이었었는데.
갑자기
그래서 사람이 운이 나쁠 때는 다 별의별 일이 일어나는 거고, 그리고 심성을 똑바로 써야지 뭐든지 살든지. 저한테 사기친 우리 친구 놈은 그놈도 못 살고 나도 못 살고 이게 뭐야. 그 매일 만나면은 실실실 피해요. 내가 뭐라, 그럼 가끔 만나죠.
만나긴 만나요.
그러면은 야, 너도 못 살고 나도 못 살고 이게 뭐 하는 짓이야 하면서 넌 나쁜 놈이다 내가. 매일 그러지. 자, 풍수점. 요즘 풍수점은 다 그 우리나라도 이제